이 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근입니다. 자, 물품번호 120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사이즈부터 볼까요? 자, 근원경은 약 30전이며 수고는 약 한 2m 10 정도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수폭은 약 2m 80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작품성을 보기 위해서는 주구나 산화 근간지엽으로 작품성을 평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이 녀석의 자, 네발이 상당히 발달이 잘 되어 있네요. 자, 이 정도 네발이가 형성이 되려 그러면 최소한 30년 이상의 배양을 해야만 이 정도 네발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타치 아가리 부분에서 보시면은 이게 영상에서 잘 표현되려나요? 피들이 지금 피 두께가 요 정도입니다. 거의 5cm 정도 보이는데요. 그리고 요 볼까요? 피가 엄청나죠? 자, 구갑피에다가 골피로 이루어져 있어요. 굉장히 좀 특이하죠? 피성이 너무 좋네요. 그리고 수형은 이 모양목 스타일입니다. 그리고 가지 구성 역시 또한 작품성이 매우 뛰어납니다. 실제적으로 이게 육안으로 보는 것과 이 화면상 보이는 것과는 약간 차이가 납니다. 육안으로 직접 보면은 고태미가 엄청납니다. 자, 어느 한 부분 죽은 데가 없어 보입니다. 정말이지 가지 끝까지 지금 분재 가지처럼 아주 작품성이 뛰어납니다. 이걸 약간 높게 심었더라면, 물론 이 매수자분께서 약 한 50에서 60 정도 이 돌단으로 쌓아서 식재를 한다 그러면 상당히 작품성이 더 뛰어나게 보입니다.
자, 이쪽에서 보면은 곡이 나오나요? 이거 뭐 낮아가지고 곡을 다 볼 수가 없네요. 자, 이 나무의 특징은 뭐니 뭐니 해도 제가 보기에는 피입니다. 피성이 워낙에 뛰어나서 화면상으로는 뭐 전부 표현은 할 수 없습니다만은 피도 굉장히 고태미가 나네요. 나면서 가지곡 또한 화려합니다. 암반송 중에서도 0.1%에 해당하는 그런 작품성을 지니고 있다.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해보고 싶습니다. 자, 이 나무의 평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